예, 그리고 꼭 될 겁니다. 어, 제가 보니까 김문수는요, 어, 세 가지 장점이 있어요. 하나가 정직해요. 예, 정직하기 때문에 주변에 정직한 사람들만 모일 겁니다. 보면은 이제 거짓말하는 사람은 자기들끼리 거짓말하고 막 그러는데 김문수한테는 거짓말이 안 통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가 아주 거짓말 안 하는, 국민들에게도 거짓말 안 하는 그런 정부가 되리라 하는 생각을 제가 갖게 됐고, 두 번째는 깨끗해요. 깨끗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무서워합니다. 어, 우리가 공생령, 염, 염생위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세가 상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렇게 꼿꼿한 거예요. 바른 말하고. 그래서 아주 청렴한 대한민국, 오래간만에 아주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는데 윗물이 뭐 말할 것도 없이 아주 투명인간 같은 깨끗한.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왔는데도 보통 이렇게 껍질을 벗기면은 다 어둡고 지저분한 얘기가 나오는데 김문수는 껍질을 벗길수록 벗길수록 아주 깜짝 놀랄 미담, 선행, 그리고 여러 가지 자기의 해온 걸 보면은 정말 깨끗하게 정직하게 어떻게 여기까지 왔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근데 보통 깨끗하고 정직한 것을 어, 바라는 사람들은 샘인이 되고 마는데 김문수는 아, 그렇지가 않아요. 김문수는 팔 년 동안 경기도지사 할 때 판교 테크노밸리를 만들었어요. 지금 어마어마한 걸 만들었어요. 또 그리고 삼성, 삼성 반도체를 칠백 번을 회의를 한 끝에 설득을 해서 들여온 거예요. 만약에 삼성 반도체, 어, 그것까지 외국으로 갔으면은 우리는 먹고 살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팔 년 동안에, 어, 삼성, 어, 그야말로 삼성을 들여오는 바람에 이 나라에 떠나지 않게 하는 바람에 우리가 경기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먹고 살 수 있는데 이것도 바로 김문수가 한 것입니다. 또 지티엑스 가지고 요새 야단인데 그거 맨 처음에 시작해서 기초를 놓은 사람도 김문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김문수를 그렇게 잘 자랑만 하면은 국민들이 아직 잘 몰라요. 김문수 그러면은 사실 잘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널리 잘 그 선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양반이 지금 극우라고 또 사람들이 막 그러는데 사실은 젊었을 때는 극좌, 극좌 중에서도 아주 밑바닥이에요. 서울 상대 학생인데 여직구들을 위해서 위장 취업을 해갖고 별일을 다 했어요. 그래서 요새도 보면은